사랑은 믿음입니다. 어떤 사랑이든 지속성을 위해서는요, 상호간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깨지는 순간이 오면 사랑도 안전치 못합니다. 우리 인간의 사랑이 그렇지요? 이를 공감하듯 저 위대한 작가 빅토르 위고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과 믿음, 사랑한다는 것은 믿는 것이다. 부활을 믿지 못하고 본업으로 돌아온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손수 차려주신 떡과 물고기로 제자들을 먹이셨습니다. 식후에 예수께서 베드로를 보시며 말씀하십니다. 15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제자들 뿐이잖아요. 그런데 예수께서 베드로에게만 물어보세요. 네가 여기 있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것도 16절, 17절 세 번이나 물어보시네요. 예수님은 세 번 주님을 부인한 베드로에게 실수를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거기에다 더 사명까지 얹어주십니다. 처음에는 사람을 낚는 어부라 부르셨는데 이제는 내 양을 먹이라는 사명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내게 맡겨진 사명 감당에 충실한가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장차당할 고난에 대해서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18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여기서 네게 띠 띠우고는요, 밧줄로 묶고 끌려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팔을 벌리리니라는 말씀은 훗날에 베드로가 감당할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사랑하셨기에 끝까지 나를 믿어주시는 주님, 베드로는 결국 끝까지 믿음으로 사명 감당하여 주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합니다. 실제로 베드로는 네로 황제에 의해 십자가에 순교당하지요. 베드로는 이렇게 끝까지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는 길을 뒤따라 갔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요즘 내게 주어진 십자가가 있나요? 나는 주님과 공동체를 위해서라면 끝까지 내게 주신 사명을 지킬 수 있나요? 혹시 가정, 직장, 교회에서 왜 나만 일하는 거야? 하며 고개를 돌리실 때가 있나요? 베드로가 지금 그래요. 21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님, 곁에 있는 요한도 저와 같이 순교 당하나요? 이런 말이지요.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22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요한이 너보다 더 오래 살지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베드로야, 너는 그냥 나를 따르라. 일찍 순교당한 베드로나 오랫동안 머물렀던 요한이나 똑같은 것은요, 누가 더 크고 작고가 아니에요. 모두 각자 맡겨진 자리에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이거 하나면 되지 않겠어요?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께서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주께서 믿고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있나요? 이제까지 우리는 매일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큐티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요한이 하는 말입니다. 25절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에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행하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모자라지요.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시며 오늘도 힘껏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하고 매일 믿음이 들쑥날쑥한 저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 주여, 원하옵나니 저희로 주께서 믿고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